예, 예, 그래서 그분 잘하시는 분이에요. 어, 주식 이십삼 년 하신 분, 그분이 얘기하는 거 정답이에요. 잘하시는 거예요. 어, 내가 얘기했다고 그래요. 어, 그분 잘하신다고. 이, 주식 이십삼 년 하신 분, 어, 고수네요. 어, 고수예요. 잘하시는 분이에요. 이렇게 야인들 중에서 저렇게 고수들이 있어요. 그 사람이 얘기, 종목 하나만 갖고 있는 거 한번 나한테 더 한번 던져주실래요? 추천한 거 있으면은 정말 찐 고수인지 한번 체크 한번 해줄게요. 일단 종목 하나만 봐도 잘하는 건 인정하겠는데 이십 년 해도 삼십 년 해도 어, 못하는 사람은 여전히 못하는데 내가 보기에 그, 그분은 잘하는 분이에요. 신한지주 얼마에 들어갔대요? 신한지주. 롯데쇼핑도 잘 들어가고 하림지주도 잘 들어갔어요. 어, 신한지주만 조금 비싼 가격에 들어갔어요. 어, 신한지주만 좀 비싼 가격에 들어갔고 나머지는 근래에 추천받았다면 잘하는 분이에요. 신한지주는 좀 비싸게 들어갔어요. 나머지 세 종목은 어, 롯데쇼핑, 하림지주 어, 어, 잘 들어갔어요. 네스틴은 뭐예요? 네스틴? 그분은 무조건 따는 사람이에요. 어, 주식 잘하네요. 잘한다고 전해줘요. 자, 신한지주는 여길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들어가려면은. 어, 신한지주는 어디 들어가야 된다? 아직까지 그 부분은 정답은 모르, 모르는데 느낌으로 하는데, 예, 신한지주는 여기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만 칠천오백 원. 어, 이 자리에서 싸운다는 건 조금 비싸게 싸우는 거야. 아, 요거는 조금 리스크는 있다는 거. 어, 오 대 오요. 올라갈 확률이 조금 더 높아. 오십오 퍼센트. 올라갈 확률이 오십오 퍼센트. 금리 인상이 하기 때문에 오십오 퍼센트에서 한 육십 퍼센트가 올라갈 확률이 더 있고요. 어, 떨어질 확률은 사십오 퍼센트에서 어, 사십 퍼센트 있고요. 제가 이 신한지주처럼 저는 여기 들어가요. 이만 칠천 원. 많이 줘야 이만 칠천 원이야. 아, 롯데쇼핑은 타이밍 나쁘다 좋다 좋아요. 롯데쇼핑 지금 자리 좋습니다. 롯데쇼핑 좋아요. 현재 자리 좋습니다. 그 다음에 할, 하림? 하림도 어, 지금 하림지주도 좋아요. 현재 자리. 하림지주 어, 어, 원래, 원래 정상적으로 들어가려면 하림지주는 조금 더 내려왔다 들어가는 게 정상인데, 저라면은 이 자리를 기다려요. 하림은. 하림은 어디, 어디에 타이밍을 잡는다? 육천 원대. 어, 육천 원대까지 전 기다려요. 왜냐면 이게 매집이에요. 근데 그분이 못하는 지-, 점이 한 가지가 있어. 단점이. 와서 좀 배우라 그러세요. 몇 가지 부족한 점이 있어. 이십 몇 년을 했어도 부족한 점이 있다 없다? 있다. 지금 들어가는 게 아니고 보는 거야. 관심 있게 보는 자리. 아, 수익 받던 부분 종목들 여기서 들어가서 이거 먹었어요? 어, 그러면 잘하는 거예요. 어, 수익 받던 롯데쇼핑 여기 들어가서 먹었어요? 그럼 잘하는 거예요. 신한지주 여기 들어가서 먹었어? 어, 잘하는 거예요. 잘하는 거예요. 만약에 그 앞에서 먹었다면 잘하는 거야. 어, 에스케이 네트웍스는 내가 한번 먹고, 어, 이거 한번 수익 한번 봤고요. 보고 우리는 다시 여기 들어갔고 이 자리, 이 자리에 들어갔어요. 한번 수익 보고, 수익 보고, 요, 아, 여기서 한번 수익 보고 여기에 한번 다시 들어가서 지금 여기만큼 잃었는데 따다가 잃었어요. 따다가 지금 현재 좀 잃었는데 여기서 더 사요. 지금 우리는. 우리는 한번 여기서 수익 한번 본 종목이에요. 이거. 삼, 삼만 오천 원, 신한 삼만 오천 원 여기 들어갔다고요? 그리고 삼만, 사만 이천 원에 팔고. 특에이급은 아니에요. 잘하는데 특에이급은 아니에요. 어마어마하게 잘하는 실력은 아니에요. 그냥 중장기 싸우면 딸 정도지 어마어마하게 잘하는 실력은 아니다. 아셨죠? 그 정도. 그분도 못하는 실력은 아닌데 따봐야 찔끔 따고 일면은 또 어, 좀 잃어. 그, 그분은 뭐라고 얘기를, 잃지는 않아. 잃지는 않은데 무지하게 많이 따는 실력은 아니야. 잃지는 않은데 많이 따는 실력, 그렇다고 엄, 엄청 잘 따는 실력은 아니야. 알았죠? 어, 들어간 자리 보니까 엄청 잘하는 실력 아니야. 그냥 조금 따면 조금 따고 잃으면 조금 잃고 수익을 극대화하게 팍팍팍팍 내는 스타일은 아니야. 알았죠? 그 전에 시작했으면 일찍 들어갔다고요? 아, 그 사람이 산 가격을 정확하게 물어봐. 본인이 산 가격을. 그래야 내가 실리를 정확하게 알 수도. 아시겠죠? 주식은 딴 거 없어요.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것만 이걸 잘할 줄 알면 되는 거야. 최저가에 들어가서 최고가에 팔 줄 아는 사람. 그게 고수란 말이야. 근데 그 양반은 그냥 특 A급은 아니야. 그냥 A급. 그러니까 아, 우리도 들어가서 먹은 종목이야 다. 그러니까 특 A급은 아니라고. 그냥 A급이요. A급이면 잘하는 거요. 왜 그 친구의 문제점이 뭐냐? 매집을 어디에 하는지 몰라. 어디에서 하는지 몰라. 나는 있는 그대로 얘기해줘. 없는 실력 없으면 없다. 있으면 있다. 어설프면 어설프다. 조금 한다. 조금 한다. 정확하게 집어줘.